어이? 돈을 벌 적에는 어쩌든지 잘 쓸 생각 궁리하고 오늘날에 너가 다 재수야 받는다 그가 이틀 천이백 년 들어와서 어이? 그동안에 아 니는 그정 못한다. 어이? 이 신장님 진짜 그정 못한다. 그러니 오늘날에 다 희정성 다 매잘 받아서라 도당문 열어줄 적에.
어이? 돈을 벌 적에는 어쩌든지 잘 쓸 생각 궁리하고 오늘날에 너가 다 재수야 받는다 그가 이틀 전 이병 들어와서 어이? 그동안에 다 니는 그정 못한다. 어이? 이 신장님 진짜 그정 못한다. 그러니 오늘날에 다 희정성 다 내잘 받아서라 도당문 열어줄 적에.
그래도 인자는 네가 이 도당에 다 주인 아니더냐? 어이? 도당 주인이 도당에 엎드려야지만이 어이? 도당에서도 문을 열어주는 것이 분명하고 인간 정생 들어와서 여기서 쓸고 닦으면 한다 해서 이 도당에 문이 열리는 도당은 아니란다.
그러지.
어이?
예.
그러니 어쩌든지 다 빌고 가는 그 세월에 어이? 니는 어찌든지 니 숨 떨어지기 전까지는 빌어 또 빌어야 돼. 어이? 첫날 만날 돈 한 푼 들어오면 빌어되고 어이?
또 입어 쌓게.
자식한테 물려줄 게 무엇이 있거든. 어이? 뭐 줄고도 독한 이 신의 줄. 어이? 이거는 네가 평생에 가면서 걷어놓고 가야 안 되겠더나. 네 딸이다 다 저 자식 신의 신줄 감아놓고 첫날 만나 이래볼까 저래볼까 흔들리는 저 마음 네가 붙들어 매주자고 이 도당 들었던 거 아니더냐 그러신다. 그러니 어, 돈 아깝다 소리 말한다. 이제부터 네가 돈이 아까웠으면 그만큼의 후손이 됐거더나.
돈이 얼마나 아깝다.
어이? 그래 돈만 생기면은 어이? 어이? 동기신이 붙었는가. 저나무 제자가 어찌 수중에 내가 돈 한 푼 들어오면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어이?
참말.
불러 제끼도 불러 제끼도 어이? 돈만 들어오면 불러 제끼고 돈만 들어오면은 이놈 얼굴만 바닥하면 봉투를 열어야 돼. 오늘날에 다 내 들었을 적에 천구렁지기 만원지기 찾아드는 이 구렁지기들 오늘날에 다 준비해놓고 나서 이 도당에는 다 꾸준 일이 많이 들어오기란다. 꾸준 일이 많이 들어와서 그래도 어이, 제자 상자는 힘이 들겠지만은 그 끝에 남들보다 걱정이 안 들어서 그렇더나 그러니 다 줄기 따라서 들어서는 것이 분명한데 내 제자 내 상자 다 신의 신의 권력 따라서 다 이렇게 차고 들어오는
아이고, 뭐 굳은 일이라도 뭐, 뭐 그런 일이는 표준이 많이 들어요. 예. 공신장에서 와가지고 공장군 막아주세요.
어쩌든지 제자야 상자야 어, 니 또한 바빠지기란다.